터도 못 가고 하니까 친구 사귀는 걸 이제 포기했어.
마스크 없이 숨을 이렇게
막 이런 거 와가지고 어?
약간 이렇게 삐 이러고.
저희 근데 이미 미션 실패한 거 아닌가요?
저희가 코로나 여파 중에 촬영을 하잖아요. 이게 토크쇼기 때문에 마스크를 끼거나 해야 되는데 입모양이 안 보이니까 저희가 준비한 게 있어요. <laughs> 이렇게 쓰는 게 아닐까요? 어떻게 쓰는 거지? 나 잘못했네?
그치?
뭔가 다르죠, 방금. 야, 뭐야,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? 그러게.
이거 재학생들한테 시켜볼까? 미션이요?
갑자기요?
준비 시작! 투명이어야 돼요.
네? 아, 이거 이상한 거 같은데요? 저희 근데 이미 미션 실패한 거 아닌가요?
아직 실패하셔가지고 오늘 집에 갈 때 그럼 쓰고 가셔야 돼요. 네.
아.
네, 안녕하세요. 저 코로나 때문에 왕복 5시간 거리를 통학하게 된 19학번 방병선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코로나19 바이러스 때문에 모든 행사가 취소돼서 정말 아쉬워하고 있는 미컨학부 3대 학생의 물음의 김필립입니다. 기획국장으로 활동하고 있어요.
저는 인문융합 자율학부 20학번 김보미입니다.
저는 인문자율융합학부 20학번으로 들어오게 된 이승현입니다.
반갑습니다.
<laughs>
첫 확진자 어디서 나왔는지 알아?
우리나라?
어, 우리나라.
<laughs> 아, 경북.
어, 맞아. 나는 그때 제일 위험했던 그 전주? 그때 내가 대구에 내려가 있었거든. 내가 있던 데랑 1km 거리에 있던 거야. 확진자면 어떡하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보건소에 전화까지 했었어.
이 많은 국민 중에 한 명인데 라는 생각을 했는데 우리 동네에서 확진자 나오고 그런 거 들으면서 되게 아, 사태가 심각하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됐어.
공공장소 같은 데서 기침 소리 나면 <laughs> 사람들이 다 이렇게 쳐다보잖아. 목이 안 좋아서 자주 하는 편이었는데 요즘엔 좀 참고 있어.
지하철을 탈 때 마스크 없이 숨을 이렇게 깊게 한 번 딱 들이마시고 푸 내쉬고 싶어. 진짜 너무 불편해. 갑갑하고.
나는 너무 심심한 게 극에 달해서 요즘 유행하는 달고나 커피도 한번 만들어 보고 뭐 해볼 수 있는 걸 다 해본 것 같아.
너는 스위치도 갖고 있었잖아, 근데.
아, 근데 진짜 요즘에 동물의 숲이 다들 집에 있으니까 너무 인기가 많잖아. 이제 사람들이 일이 하고 싶나 봐. 스위치가 굉장히 비싸진 거야. 10만 원 조금 더 이득을 보고 나는 팔았지?
약간 코로나로 인해 이득을 본 거네.
<laughs> 닌텐도 스위치 때문에 이득을 본 거지.
그냥 우연찮게 운이 좋았다.
어, 운이 나쁘지 않았다.
그지? 운이 좋았지요.
약간 처음에는 새터가 그래도 술도 많이 마셔보고 술게임도 하고 친구들도 처음 만나고 새터 가는 거 엄청 기대했었는데 아쉽기도 하고.
우리 세기단 같이 했었잖아요. 그래서 이 친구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진짜 많이 기대를 했었는데,
로망 같은 거지. 약간
그치? 드디어 후배라니. 이게 완전 송두리째 무너져 내려버린 거야.
학년의 유일한 그런 <laughs> 행사인데 좀 아쉽기도 하고 좀 어찌 보면 다행이라고 생각이 들었어.
딱 취소가 되고서 약간 아쉽기도 하고 허무하기도 했는데 사실 새터를 못 가서 우리도 아쉽긴 하지만 20학번 분들이 제일 아쉬운 마음이 크겠지.
나는 근데 낯을 많이 가리는데 새터도 못 가고 하니까 친구 사귀는 걸 이제 포기했어.
너 출석도 잘 안 하잖아. 너 모 교수님 강의 들을 때 줌 40분씩 끊어지는 거여서 마지막 수업 못 들어왔잖아.
교수님 얼굴도 아직 한 번도 못 뵙고 <laughs> 과제만 계속 주시고. 근데 새내기라서 원래 이런 건지 싸강이라서 이런 건지도 모르겠고.
그 교수님한테 하나 말해도 되나요? 그 교수님 줌 수업할 때 인원이 빠졌던 적이 있을 거예요. 자느라 수업을 못 들은 이 친구고요. 다음 수업부터 캠을 킬 것 같으니까 꼭 예의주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그럼 저 아니에요. 그리고 <laughs> 저 스포츠 미디어 정말 좋아하고요. 예, 많이 예뻐해 주세요.
나는 얼마 전에 술 마시기로 해가지고 만났었는데 갑자기 근데 오늘 12시까지 시험이 있다고 LMS 알람이 뜬 거야. 그래서 2배속으로 다시 듣고 시험을 보려고 이제 들어갔는데 시험이 없다는 거야. 이제 공지 다시 들어가 봤더니 취소된 알람이라고 떠가지고
그냥 사이버 강의보다는 나는 오히려 실시간이 좋은 것 같아. 실시간 강의가 조금 더 좋고 그것보다 그냥 대면을 하고 싶어 하는데 어쨌거나 대면 수업 일주일 지나면 다시 싸강이 그리워지는 거.
한 30명 정도 줄 서 있는데 가서 줄 서고 사고 나와서 막 마스크 들고 집에 가고 있는데도 막 아주머니들 뛰어오셔가지고 마스크 지금 팔고 있냐고 그러시더라.
보면 이제 마스크도 오부제다 해가지고 뭐 생년월일, 그 태어난 연도에 따라서 요일을 다르게 해서 사고 있잖아. 근데 그럼에도 진짜 줄이 긴 거를 보면 진짜 확실히 사기 힘들구나라고 나도 느껴. 나 지금도 휴대폰 이렇게 옆에 두고 있잖아. 너도 아이폰이니까 알 거 아니야.
아, 그건 맞지.
울리는 순간 바로 집어야 돼. 이렇게 계속 누르고 있어야 돼.
처음에는 되게 막 좀 심장도 막 철렁하고 막 무서워했었는데 요즘에는 그냥 워낙 집에만 있다 보니까 사회적 거리두기 막 이런 거 와가지고 어?
아, 이 소리를 들으면 갑자기 막 이렇게 이런 식으로. 나는 과제를 뭐지 에어팟으로 노래 들으면서 하거든. 약간 이렇게 삐 이러고.
제주도 갔다 오고 아니면 막 동네 돌아다니고 이런 사람 보면서 나는 외국 갔다 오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갇혀 있는데 그런 걸 보면 좀 화가 나고.
너무 심한 악플도 있어가지고 그런 거 볼 때는 또 확진 되신 분들이 동선 숨기실까 봐 욕먹을까 봐 그럴까 봐 좀 걱정도 돼.
허위 동선 같은 걸로 인해서 약간 이런 영업을 더 이상 못하는 약간 그런 자영업자분들이 있다는 얘기를 들었거든. 허위 동선 그냥 그거 하나로 생계유지를 하기가 어렵게 되는 거잖아, 그분들 입장에서는. 약간 그런 거에서는 약간 생각보다 정말 큰 문제라는 걸 약간 인식하고 있으면 좋겠고.
누군가에게 피해와 상처를 주는 일이다라는 거를 다들 각인했으면 좋겠어. 더 이상 큰 피해 없이 조속히 잘 마무리됐으면 좋겠고, 그 학교의 교육적인 측면의 문제만 봤을 때는 사이버 강의가 미흡하게나마 시작이 됐으니까 이걸 조금 더 보완해서 다음 학기 때부터 우리가 강의 선택 폭이 넓어졌으면 좋겠어.
사람들이 최대한 활동을 자제하고 할 수 있는 만큼 코로나도 잡고 이제 마음 편하게 마스크 안 끼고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. 애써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어요.
감사하다는 마음이 가장 크고요. 그분들이 흘리는 땀이 헛되지 않도록 저희 역시 뭐 사회적 거리두기나 마스크 착용처럼 노력하고 있을 테니까 끝까지 열심히 싸워주심에 감사하고,
나라 위해서 희생해 주시는 모든 의료진 분들 너무 감사하고 다 이렇게 잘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.
예, 구독과 좋아요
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
부탁할게요.
안녕.
아, 이거 마스크 오늘 처음 써봤는데 상당히 불편하네요, 이거.
쓰실 일 있으시면 비닐을 먼저 떼셔야 돼요. 안 그러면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.
굉장히 불편해요. 사회적 거리두기 열심히 합시다.